谢谢飞机. 심박수 봐봐야겠다. 이거 심박수 보는 거 재밌더라고요. 애플워치.
这个苹果手机，呃，苹果手表，看心跳也是非常有趣的。
오늘 좀 높네.
今天也是蛮高的。 그 살짝 그 어린이들이 장난감 하나 사면 계속 그거 막 신나서 갖고 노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<laughs> 저요?
네. <laughs>
제가 사실 최근에 뭐 이런 거 산 적이 없어서 좀 사니까 재밌네요. 계속 보는데 이거. 갑자기 왜 산 거냐고요? 아니 그 친구들 단톡방 있는데 거기 애들이 이제 그 이거 산 다음에 그 자기 수면 시간 보는데 저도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수면 시간 보고 싶어서 샀어요.
飞机是一样的。谢谢飞机。
谢谢飞机. 중국어 발음 왜 이렇게 좋냐고요? 저 어렸을 때 중국에서 잠깐 살았었어요.
어, 진짜요?
<laughs> 뻥입니다.
<laughs>
빠이빠이. 안녕히 계세요.
要。